어?
나 진짜 아니에요.
야, 다 치워.
이거 다, 다 물러 던져버려.
다 치워!
진짜 아니야. 어, 나 진짜 아니야. 언니! 언니!
<laughs> 야, 이거 몇 개야? 야, 이거 하나씩 먹긴 해.
하나씩 먹긴 해. 나 실패. 나 실패.
하나, 하나 먹어줄까?
저도 하나만 주세요. 이거 요거트 마시면 내가 먹을게. 몰라, 뭔지. 포도 맛이지롱. 하나만, 하나씩만 먹자.
미안하지만 우리 관리 중이라 안 되겠어.
아까 많이 먹었잖아. 아까 분명 짜파게티를 먹었지만. 언니 이거 내려달라고.
저리 가!
언니 이거 내려달라고. 하나씩 나눠주자.
보셨죠?
그러면 이거 하나 떼고 하나씩 나눠주자. 나눠주자. 그럼 내 거 빼고 나눠주세요.
왜, 왜 그래?
내 거 빼고 나눠달라고요. 내 거. 저로 보내버려요, 언니.
됐어.
끝낼까요? 아니, 아니, 안 끝내.
아니야, 우리. 어?
어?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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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바닥에서 때렸어.
됐다.
어떡하냐?
야. 언니, 날 하나만 찍어주면 안 돼요?
너랑 뭘 찍어줘?
폴라로이드. 네, 열어버릴 거야. 달려!
도망쳐.
아! 아니! 와, 진짜. 야!
사랑해.
언니.
사랑해.
언니, 나는 키가 작다고.
이서야, 사랑해.